재율아, 꼭대기까지 올라왔어요. 근데 여기 너무 위험해요. 내려오세요. 재율이 다치면 너무 위험해요. 그리고 아가도 조심하고. 정말 에너지가 넘치죠? 아이고. <laughs> 재율아, 재율이 연기 잘하지. 자, 무서운 연기. 자, 추운 연기부터. 일로 와봐, 여기 와봐, 재율아. 어머나, 어머나. 어머. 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 재율아. 자, 재율이 차가운 연기. 아이, 차가워. 아이, 무서워. 아이, 무서운 연기. 아이, 무서워. 그 다음에 아이, 졌다 하는 거. 아이, 졌다. <laughs> 그 다음에 아이, 슬퍼. 아이, 슬퍼. 아이, 슬퍼. <laughs> 그 다음에 나 화났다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엄마 주는 거예요. 아니에요. 오빠 너무 애기 같지 않아요? 너무 애기 같아. 거울셀카. 찌랄라 여기서 아빠 찾아봐, 아빠. 자, 1단계입니다. 여기서 아빠는 누가 있을까요? 아빠 어디 있을까요? 여기 셋 중에.
이거 아빠.
여기 아빠야?
아니야.
그러면?
이게 아빠야.
그러면 얘는 누구야?
내비야.
재율이야?
이게 뭐야?
여기서 홍기 삼촌 찾아봐.
여기.
어머! 홍기 삼촌 아래! <laughs>
이거 홍기야 그건 아빠잖아.
이거 홍기 삼촌이야? 재율아, 근데 이거 아빠 애기 때래. 이거 재율이가 아니고 아빠 애기 때래.
예, 예.
내려오세요.
아! <laughs>